그래서 이제 오케스트라부한테 얘기를 들어가 봅시다. 연습이 끝났을 테니까. 그래도 저번보다 빨리 그 진도를 따라잡고 있네요. 어, 시오리는 바이올린 잘 쳤지만은 음, 취미라고 선을 긋고 있었다.
하긴 그 뭐냐, 이제 그 대기업의 딸이니까 해야 할 일이 따로 있는 거지.
음, 그것도 그렇지. 결혼도 해야 되고 하니까. 근데 결혼한다 해도 그 뭐, 저 혼약자가 그 일을 못하게 막을 것 같은 그런 사람은 안 보였는데. 음.
근데 모르겠어. 저렇게 또 일본은 좀 보수적이잖아요. 저렇게 돈 많은 집이면 아내가 내조를 하는 걸 원할 것 같아.
아, 그럴 수도 있지. 근데 아무튼 야스오칸의 회- 회사가 이 시오리의 아버지 회사에 그 크게 만드는 거에 도움을 줘가지고도 이렇게 된 거니까. 나츠메는 음, 부장을, 어, 그러니까 엔도 미유키를 존경한다고 말하면서 잘 따랐다. 어쩌면 나츠메는 약간 엔도 선배처럼 되고 싶었던 걸 수도 있어. 약간 저렇게 엔도 선배는 또 이제 필요 이상으로 다른 사람한테 친절하게 대할 필요는 없잖아. 또 이제 그 사람 카리스마가 있어가지고. 근데 시오리는 이제 말하는 거 보면은 모든 사람에게 다 친절하게 대하는 그런 타입이었던 것 같으니까.
어, 엔도처럼 되고 싶었다.
음, 내 추측 이거는.
음.
어, 미유키는 바이올린에 대해서는 타협하지 않는 바이올린 과몰입, 혼끼, 그리고 이제 휘어잡는 카리스마가 있는 사람. 그리고 승부욕이 있다. 엔도 미유키는. 그리고 되게 엄격한 사람이다. 음, 그러니까 시오리와 엔도의 관계가 처음엔 나쁘지 않았다는 말이죠. 원래는 미유키가 계속 음, 콘서트 미스트리스를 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시오리에게 그거를 양보해버렸다. 시오리는 처음엔 싫어했는데 마지막엔 어쩔 수 없이 받아들였다. 그리고 그 이후로 두 사람의 관계가 별로 음, 좋지 않아졌다. 어, 미유키 개인 연습 중? 흰머리.
아, 제가 아니라 이쪽에 아오이가 볼 일이 있다고 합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삼 학년의 엔도 미유키입니다. 뭔가 볼 일이 있나요? 음, 하고 기사를 쓰기 위해서 조사 중인데요. 그러니까 어떻게 예의 바르게 말하는지 방법을 잘 못 배운 게 아닐까, 아오이는? 음.
그치. <laughs> 이게 그렇지.
나츠메가 자살했다는, 음.
약간 이런 애들은 또 남의 기분에 그다지 신경 쓰지 않는 타입이야. 눈치를 잘 안 본다고 해야 되나?
음.
그러니까 이게 배우질 못한 거지.
그러니까 본인의 기분에만 너무 충실한 거지.
가르쳐 주는 사람도 없고.
본인의 그, 음.
그치, 그치.
아무튼 나츠메가 자살했다는 얘기가 납득할 수 없어서 음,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부러 나한테 얘기를 들으러 왔던 거구나. 음, 수고했구나. 부활동에 열심히 다니, 음, 좋네. 할 거라면 뭐든 진심으로 해야지. 학교의 부활동이라고 해도 말이야. 아, 저는, 아, <laughs> 아카리 성급네. 아, 나, 저는 신문부가 아닌데요. 그냥, 저 모르겠네요. 이러고. 오해씨, 시오리의 죽음에 관한 건 미안하지만 난 얘기할 수 없어. 얘기하면 안 된다고 생각해. 시오리가 왜 죽은 건지 난 모르는 걸. 음, 자세히 모르는 주제에 억측으로 말하는 건 잘 좋, 좋지 않다고 생각해. 아까 건너편 방에서 다들 음, 모두와 얘기를 나누고 있던 것 같던데 혹시 시오리의 죽음에 대해서도 조사했니? 만약 그렇다면 이제 그만둬줬으면 해. 시오리의 죽음에 쇼크를 받은 아이는 많거든. 장난스레 모두의 상처를 후비지 말아줘. 아, 죄송합니다. 그건 아니고요. 그냥 시오리가 어떤 애였는지 뭐 근데 이것도 약간 실례 아닌가? 음, 아무튼 그래. 아, 근데 왜 죽었는지까지 물어본 건 아니니까.
아, 사실 죽기 전에 걔가 누군지 알지 못할 정도로 안 친했던 거 아니야? 그러니까 조사를 하고 다니는 거잖아요.
그니까. 음,
근데 죽고 나서 그 애가 궁금해져서 이렇게 조사를 하고 다닌다? 좀 실례지.
그치. 나도 일단, 음, 나도 이거 자체도 약간 신뢰라고 난 생각을 했는데.
가십거리잖아.
음, 아무튼 시오리의 죽음이 아니라 시오리 자신에 관한 거라면 얘기할 수 있는 건 얘기할게. 뭔가 듣고 싶은 건 있니? 아, 나츠메에 관한 거라고 할까? 어, 어느 쪽이냐면 미유키 씨에 관한 건데요. 미유키 씨는 어째서 콘서트 미스트리스를 나츠메에게 양보한 건가요? 교대할 필요는 없었잖아요. 나츠메는 미유키 씨를 존경하고 있었고 미유키 씨도 그거 받아들이고 있었는데 콘서트 미스트레스를 교대하고 나서 두 사람은 사이가 안 좋아졌다고. 나츠메와의 사이에 뭔가 있었던 건가요? 어, 누군가의 죽음에 관련되어 있다고 추측을 당하는 건 제가 기분이 좋은 게 아니구나. 아, 그런 건 아닌데. <laughs> 의심하고 있는 건 아닌데, 자살의 추정을 뒤집기 위한 조사로 고인과 관련 있는 다른 사람의 정보를 얻고 싶다는 건 그런 거잖아. 그치, 마치 사실 이게, 이게 얘가 하고 있는 게 결국에는 시오리의 죽음이 자살이 아닐 거다 해서 걔의 죽음에 다른 사람들이 관련이 있을 거다라는 그런 생각 하에 지금 움직이고 있는 거니까 마치 의심받고 있다고 느낄 수밖에 없어, 이 상황이 지금. 콘서트 미스트리스는 퍼스트 바이올린 톱 연주자, 그리고 오케스트라의 신망이 두텁고 모두를 휘어잡는 힘이 없으면 할 수 없어. 시오리는 충분히 그 조건을 만족하고 있었어. 본인은 겸손하고 있었지만 말이야. 그러니까 나는 양보하고 싶어서 양보를 한 거야. 그것뿐이야. 저번 콩쿠르는 시오리가 미- 콘서트 미스트리스가 된 이후 첫 무대. 결과는 너도 알고 있잖아? 기사에 썼으니까 말이야. 사이가 안 좋아졌다는 거는 부원 애들한테 들은 거니? 사람의 보는 방식은 저마다 다르니까 말이야. 나는 아무것도 말할 권리는 없지만 말이야. 난 자신의 판단이 잘못됐다고 생각하지 않고 시오리가 죽어버린 지금도 그건 후회하지 않고 있어. 이제 바이올린 레슨이 있으니까 꺼져라. 시오리가 다른 사람의 호의나 존경을 받는 아이였던 건 잘 알고 있지? 그렇다면 조심하렴. 이런 방식을 계속하다간 너도 모르는 새에 적을 만들게 될 거야. 너희가 하고 있는 걸 멈출 생각은 없지만 말이야. 아, 네. 그러니까 이 사람이 충고를 해준 거죠. 너 그딴 식으로 이렇게 회집고 다니다가 너 언젠가 등에서 찔린다, 너. 칼, 칼빵 맞는다.
이게 엔딩이 두세 개 있는 게임이라고 했나요?
네, 세 개, 세 개.
내 생각엔 시오리가 자살을 했다라는 엔딩도 있는 것 같아.
아, 진상이 그렇게 되는 엔딩? 그치, 지금 스트레스 받을 만한 상황이 이게 차고차고 쌓여있다가도 상황이니까.
음, 음.
그러니까 미유키는 아마, 그러니까 시오리가 달라고 해서 더- 그거를 자리를 준 것도 아니고, 본인이 느낀 거지. 본인이 이 바이올린 실력으로 봤을 때, 아, 내가 시오리한테 뒤처진다라고 느껴서 본인이 양보를 한 건데,
그치, 실력주의인 거지.
음, 근데 본인이 이제, 어, 근데 본인이 그걸 인정하는 만큼 이렇게 엄격한 사람이어가지고, 본인에게도 엄격한 사람이잖아?
본인의 이기심을 접고.
그리고 승부욕 있는 사람이고, 그렇게 판단한 것과는 별개로 감정은 어쩔 수가 없는 거지. 그 서먹해진 감정은.
그건 그렇죠.
솔직히 기분 좋게 인정하기 어렵지.
그치, 그치. 뭐 얘네도 결국에는 고삼이니까 고등학교 정도인데 그렇게 뭐 추궁하기 힘들지, 그렇게 어른스럽게. 그리고 아오이는 그렇게 혼났는데도 불구하고 아, 난 그딴 거 모른다. 아, 그딴 거 난 모르겠고 <laughs> 나는 내가 알고 싶으니까 조사를 한다.
그러니까 아오이도 사실 시오리를 친하지 않았을 뿐이지 굉장히 어쨌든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었던 거야.
음,
이게 진짜 알 바 아니고 내가 신문부의 명예를 이거 얘기 한 번밖에 안 했잖아.
음, 그치, 그치.
얘가 알고 싶은 거야, 그냥.
그래. 그래서 오늘은 그 시오리의 친구라던 같은 반 친구라는 미도리에 대해서 조사를 해봅시다. 어, 미도리는 이제 부모가 약간 문제가 있다. 시험 결과가 점수가 어, 뭔가 <laughs> 마음에 안 들면 학교에 화내러 온다. 딸에게도 엄격하고 휴일에도 맘대로 외출도 못한다. 고등학생 때 이건 진짜 나도 힘들 것 같아, 마음이.
근데 저런 애들이 있어요. 실제로도 많아.
아, 진짜?
음.
아, 진짜 좀 너무 힘들 것 같아.
근데 웃긴 게 저 부모들은 본인들이 어땠는지 본인들의 십 대를 되돌아봤으면 좋겠어. 뭐 근데 그런 사람이었다 이러면 더 무섭고.
응, 그니까. 음, 미도리는 약간 음, 음, 소심한 성격. 근데 저런 부모 밑에서 크면은 소심해질 수밖에 없죠, 사실. 어, 타이거 페런츠? 음, 그리고 원래는 시오리 이외에 친구가 없었다. 근데 시오리처럼 이렇게 몬 학교에 주목을 모으는 아이가 미도리의 친구라는 건 되게 좀 그렇네요. 그, 뭐라 하지? 약간 의외성이 있네요.
뭐 사실 친구가 되는데 조건이 필요한 건 아니긴 한데.
음. 그치, 그치. 근데 약간 시오리가 약간, 약간 좀 보통 금수저들과는 약간 다른 타입이었던 것 같긴 해.
그러니까 근데 카나 같은 그 모델 한다는 그런 애랑 사실 친해지는 게 맞다고 생각하는데 걔가 싫어하잖아.
아, 그치, 그치.
<laughs>
사실, 사실 그 하나 같은 애들이랑 친하게 지내는 그런 케이스가 또 많잖아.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하기에는. 근데 이제 또 그런 건 또 아니었던 거지. 아, 그런 걸 별로 안 좋아했던 거지. 그 시오리는. 미도리는 집에 가기 싫어서, 집에 가기 싫어서, 어, 학교가 끝나고도 학교에 남아있는 그런 아이.
약간 둘이 고민이 비슷했던 거 아닐까? 사실 나 나츠메 또 그다지 집이 좋지 않은 게 아닐까?
어. 그치. 그러니까 같은 부모가 좀 문제잖아, 둘 다. 그 부모가 문제인 공통점을, 같은 아픔을 공유했으니까 더 친해진 걸 수도 있어. 그래서 나츠메가 죽은 이후로 미도리에게는 어, 친구가 생긴 것 같다. 네 명과 어, 최근에선 네 명, 최근엔 네 명이서 다닌다. 근데 최근 들어서 미도리와 같이 다니고 있는 세 명은 시오리에 관한 얘기를 꺼내면 화를 낸다. 미도리가 힘들어한다는 이유로. 여기 있죠? <laughs> 도망간다. 그래서 강남 스타일 들으면서 마음의 안정을 찾고 있죠.
감, 강남 스타일 감상 시간을 방해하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
발이 엄청 빠르다 해도 진짜. 어떻게 저기까지 갔지? 이 계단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망이라도 빌려올까? 아니 여기서 사람을 잡으려고 망을 빌려오자는 생각을 하는 게 아카리가 역시 둘 다 보통은 아니야, 하여튼간에.
농담이지, 농담.
아 너무 아니야 진심으로 <laughs> 말한 것 같았는데?
아, 좀 슬슬 짜증 나기도 했겠지. 근데 설마 진심으로.
아 그런가?
아, 미도리는 휴대폰이나 스마트폰이나 피씨를 전혀 가지고 있지 않다는 충격적인 정보. 아니, 요즘 애들인데 그게, 아니, 저러면은 근데 친구를 사귀기가 힘들지, 사실, 근데.
친구 사귀기 힘든 것도 그렇지만 요즘 공부를 누가 종이로만 해요.
그러니까, 이 인강도 듣고, 숙제 같은 것도 그걸로 해야 되는데. 어, 여기 있다. 근데, 너가 쫓아가니까 도망가는 거 아니야. 음, 나츠메 시오리와 가장 사이가 좋았잖아, 너가. 뭔가 추억 얘기라도 해주지 않을래? 시오리. 아, 아오이가 울렸어. 아오이가 울렸어. 울렸어. 시오리는 나를 친구라고 생각하지 않았어. 뭔 소리요? 아, 맞다, 맞다, 맞다. 맞죠? 경호원도 맞죠? 또 이제?
아, 웃긴 게 이런 애들은 왜 꼭 또 세 명일까? <laughs>
아오이가 울렸어, 아오이가. 바로, 바로 노려보죠? 바로 때려보죠? 찌릿! 미도리한테 나츠메에 관한 걸 붙고 있던 거야? 그만두라고! 미도리는 나츠메와 사이가 좋아서 죽음을 쇼크를 받고 있는데 상처를 후비는 짓 하지 말아줘. 쓰레기!
어제부터 꾸준히 쓰레기가 되고 있죠.
저런 사람도 상대하지 말고요. <laughs> 근데 데리고 나가야 될 거 아니야. <laughs> 데리고 나가.
왜 이렇게 미도리한테 이입해?
음, 저 세 명은 나츠메가 죽기 전에는 별로 아는 친구가 아니었는데 아카리가 분석하기에는 시오리를 죽- 잃고 어, 불쌍한 미도리를 배려해주는 우리들이라는 뭔가 그런 우월감에 젖어 있는 게 아닐까.
아카리 진짜 냉정하네.
어,
음, 분석적이야.
아카리도 본인이 사실상 이 아오이가 우- 재밌어서 같이 다니는 거니까 <laughs> 아는 거지, 저런 애들의 마음을.
자, 오늘은 나츠메 집에 가서 가족한테 얘기를 듣자. 와, 미쳤어 진짜.
한술 더 뜨죠.
그러니까 이놈 진짜 <laughs> 보통이 아니야 이거 진짜.
왜 그냥 나중에 어 경찰서에 가서 그냥 사건 자료를 뒤져라 그냥.
아무 그냥 생각도 계획도 없지 그냥. 그냥 그냥 잘 되겠지 이러고 아무 계획이 없는. 너가 죽였지. <laughs> 이거 사실 아오이가 죽인 거 아니야?